네, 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옥천면 용천리에 나와 있어요. 어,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제 화면에 보이는 저희 주택인데, 먼저 저희 주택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이 차선 도로에서 약 한 사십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은 어, 저희 주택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먼저 우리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음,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이 대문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주차를 한 세 대 정도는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필로티 밑에 주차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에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저희 주택 이렇게 앞마당 한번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 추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 동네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고급 주택으로 이루어진 중형 단지는 아니에요. 소형 단지인데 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아늑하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뒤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개발 여지가 없는 산이 또 받쳐져 있어서 굉장히 좀 안정감이 듭니다. 어, 먼저 저희 주택 토지 면적이 이백사십삼 평이에요. 도로 포함이고요. 그 다음에 건물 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준공 연도는 이천십칠 년 칠월이고요. 난방은 지열 보일러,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설치되어 있고요. 어, 실내는 방 세 개, 욕실 세 개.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저희 주택, 어, 급매로 나왔습니다. 칠억 육천. 말도 안 되는, 어, 옥천면 용천리 금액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주택 입지도 굉장히 좋은 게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좀 전에 이제 설명드렸듯이 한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옥천면 생활권 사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평 시내 전철역 포함해서 팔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주택 장점이 많은데, 제가 이쪽으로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서 한번 우리 그 주택에서 바라보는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계단을 통해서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주택 한 중간쯤 올라왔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 확 트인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뒤쪽으로는, 어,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어, 개발 여지가 시-, 희박한, 예, 산이 하나 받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런 또 공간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공간도 나중에 활용 잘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순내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앞마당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다시 우리 주택 앞마당 쪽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주변 환경 한번 보여드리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각도로 한번 보여드리고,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주인분, 어, 께서 이제 자작나무를 잘 심어 놓으셔가지고 아주 이쁘네요, 되게. 그래서 제가 이제 올라가서, 어, 설명드릴게요. 예, 제가 이제 실내를 들어왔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주인분, 어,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어, 이렇게 중문을 지나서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어, 층고가 높고, 어, 크기가 꽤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전원주택의 로망, 이렇게 벽난로, 벽난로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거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이제 뭐 창은 크진 않아요. 근데 이 우리 거실창 기준으로는 이쪽 방향이 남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 방향이 서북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쪽 반대 방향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장 꽤 높습니다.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 층으로 되어 있는 저희 주방. 어, 이쪽이 이제 우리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공간이에요. 다용도실인데, 어, 여기도 이제 창이나 이런 것들도 다 하시, 새로 하셔가지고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 좌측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우리 이렇게 현관 기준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거실 욕실이 있어요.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합니다. 어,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어, 지금 안방으로 사용하는 방인데요. 아, 굉장히 화사하고, 어, 생각보다 꽤 넓고요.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붙박이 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화장실, 욕실이 있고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음, 제가 그러면은, 어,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한번 보여드리고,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어, 이 층에 보통 집들 보면은 방들만 있고 이제 욕실 있고 그러는데, 어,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크진 않지만은, 어, 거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베란다인데 이 뒤쪽이, 음, 개발 여지가 거의 없는 임야로 이제 산으로 받쳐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 여기 이쪽도, 어, 여기 방이 하나 있고요. 이쪽도 방이 하나 있고 여기가 욕실입니다. 이 층은 방 두 개, 욕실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베란다 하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다시 앞마당 가서 마무리 설명 드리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다시 저희 주택 앞마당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멋진 소나무들.
어, 그리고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저희 주택 토지 면적이 이백사십삼 평입니다. 도로 포함이고요. 건물 면적이 육십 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준공 연도는 이천십칠 년도 칠월입니다. 난방은 지열보일러, 태양광, 어, 방 세 개, 욕실 세 개. 가장 중요한 매매가 칠억 육천. 어, 보통 용천리에 이 정도 평수에 이 정도 건평이면은 보통 팔억 오천 이상 정도 나가는데, 어, 저희 주인분 같은 경우는 어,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어, 칠억 육천에 급매로 저희한테 의뢰한 매물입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어, 성실히 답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